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집 룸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부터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고 있었는데 자꾸 뭔가 집이 살짝씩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것만 고치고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laughs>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제 마음에 들게끔은 꾸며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현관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렇게 현관이고요. 저번에 쇼츠에서 올린 그때보다는 조금 또 달라진 부분이 있을 거예요. 살아보니까 결국에는 제일 기본이 되는 게 좀 버리고 사는 게 <laughs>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필요 없는 것들을 좀 다 버리고 간소하게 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배치를 해봤고, 그래서 여기 수납장이 원래 두 칸이 더 있었는데 그냥 그거를 없애버리고 이렇게 한 5단만 신발 놓는 곳으로 쓰고 이 자석 신발장까지 같이 사용해서 신발을 정리하고 있고요. 이제 이 집이 분리수거를 그냥 금방금방 할 수 있어서 통에다가 다 모아두고 그냥 자주 밑으로 버리러 가고 있고, 그 위에는 나가기 전에 좀 쓸 수 있는 것들, 머리핀이나 목걸이나 귀걸이, 이런 향수 같은 것들, 그리고 애플워치랑 이어폰까지 같이 충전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거울을 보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자석형 후크 걸이에다가 양산이라든지 쬐끄만 가방, 그리고 이런 우산도 정리를 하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압축봉 사용해서 그 가방을 좀 정리하는 데 쓰고 있어요. 가방이나 벨트를. 자주 매는 거는 이쪽에 두고, 조금 손이 덜 가는 애들은 이쪽으로 후크로 다 정리를 해서 걸어뒀습니다. 이것도 좀 안 쓰는 가방들은 최대한 버리려고 해서 이 정도로 정리가 됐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부분이 주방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주방은 막 크게 변한 건 없고요. 우선 추천드리고 싶은 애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옆에 있는 이 소스 보관함 엄청 너비가 좁은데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돼서 좀 쉽게 요리할 때 쓸 수 있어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 또 이쪽이나 이쪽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좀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얘랑 이제 비슷한 너비로 물빠짐 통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얘도 되게 좋아요. 얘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당장 말려야 되는 것들은 여기에 두고 숟가락 젓가락 같은 것도 여기에 두고, 사실 <laughs> 여기가 있기는 한데 저는 이제 물이 빠지는데 물이 밑으로 다 떨어지는 게 너무 싫어서 거의 안 쓰고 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자석형으로 해가지고 영양제나 아니면은 콤부차 같은 거 좀 붙여둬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주방에서 제가 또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 중 하나가 지금은 살짝 낮이라서 밝기는 한데 밤에는 그냥 제가 거의 불을 안 켜고 있거든요. 이제 조명 같은 걸로 위주로만 켜두는데 주방에서도 저녁에 이제 설거지 할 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등을 켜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어두울 때만 켜지는 센서 등으로만 쓸 수도 있고 밝을 때도 같이 이렇게 켜지는 센서 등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거 조명 밝기도 세 가지 타입으로 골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충전을 하긴 해야 되는데 자석을 붙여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 이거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그리고 맨 처음에 전자레인지 여기 올리려고 할 때 문제가 됐던 게 여기가 이렇게 좀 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이 안 열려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전집에서 사용하던 모니터 선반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모니터 선반을 여기 올리고 그 위에 전자레인지 올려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니면 둘 곳이 없어서 사실 랩 같은 것도 그냥 여기에 넣어서 여기 사용하고 있고, 자주 쓰는 공구나 아니면 뭐 이런 비닐 장갑 같은 것들은 여기 자석으로 붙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키친타올도 이런 거 원래 가로형으로 쓰는 거긴 한데 그냥 저는 세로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이런 선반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 제가 뒤에 바로 <laughs> 의자가 있어가지고 자꾸 부딪혀서 너무 좁더라고요. 그래서 냉장고에다가 이거 걸어두고 여기에서 그 뭐 음식할 때 발생하는 쓰레기 같은 거 있잖아요. 간단하게 넣는 용도로 쓰레기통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 써서 여기에 음수봉이라든지 싱크대 거름망 같은 거 써서 바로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방은 뭐 이 정도인 것 같고, 책상 공간인데 여기도 조금 공을 진짜 많이 들였어요. 이게 맨 처음에 또 영상 그 쇼츠로 먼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불을 먼저 켤까요? 네, 쇼츠로 먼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되게 좁거든요. <laughs> 좁아서 아, 예쁘게 뭐 꾸며본다고 꾸며보는데 그게 불편하면 다 소용이 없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좀 완성형이 된 모습입니다. 이게 제가 원래는 그 옷을 여기에만 걸어놨다가 위아래로 너무 옷 공간이 제가 아무리 버리고 버려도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압축봉으로 옷을 좀 걸어두게 됐는데 좀 집 자체가 너무 어수선한 느낌이라서 이렇게 천장에다가 이거 압축봉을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디자인 커튼 같은 걸로 가려뒀거든요. 근데 전 되게 저거 만족하고 있어요. 은근 신경 안 쓰이고 뭔가 예쁘게 가려주는 느낌? 집의 분위기를 살짝 살려주는 느낌이라 저렇게 가려서 사용하고 있고, 의자는 그냥 전에 집에서 사용하던 거 쓰고 여기는 이게 의자가 밝아가지고 자꾸 때탈 것 같아서 그냥 방석 하나 쿠팡에서 사서 매달아뒀고요. 책상 앉으면 이런 느낌인데 얘랑 그냥 똑같은 타입인데 이제 색깔만 바꿔가지고 압축봉을 또 하나 걸어뒀습니다. 그냥 제 화장품 자주 쓰는 화장품 같은 거 이렇게 좀 걸어두고 그냥 키링 같은 거, 인형 키링 같은 거 좀 걸어두고, 맨 위에는 제가 또 조명을 <laughs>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로라 무드등 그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저것만 또 켜두고 살아서 위에다가 매달아뒀습니다. 이 오른쪽에 뭐 태블릿 PC라든지 아니면 무선 키보드, 노트북, 맥북 같은 것들 클램프 모드로 꽂아둘 수 있는 그냥 한쪽에 되게 얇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두었고, 오른쪽에는 여기 화장품이 있기는 하지만 패드라든지 물티슈라든지 뭐 고데기라든지 아니면 뭐 거울, 그리고 맨 밑에는 멀티탭 좀 정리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선 정리를 해뒀고요. 선반도 되게 얇은 걸로 이 정도 너비로 해서 쿠팡에서 또 시킨 거고, 저는 저희 집에 있는 거의 한 90% 이상은 쿠팡에서 샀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책상을 되게 좀 작은 걸 쓰고 있거든요. 침대랑 여기 뒤에 있는 이 주방 공간을 좀 분리하는 영역으로 사용을 하고 싶었단 말이죠. 그래서 얘를 샀는데 또 얘만 쓰자니 또 좁아. 여기에다가 노트북 올리면은 제가 팔이 걸기가 좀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밥 먹을 때도 너무 좁아가지고 불편해. 그래서 온갖 거를 다 클램프로 붙이기 시작했는데, 우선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쇼츠로도 한번 찍었었는데 책상 연장할 수 있는 거거든요. 뭐 안 쓸 때는 접어둘 수 있고 쓸 때는 펴가지고 책상을 연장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뭐 엄청 연약하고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되게 괜찮습니다. 내구도도 괜찮고 여기에 팔 올리고 여기에 노트북 두고 여기서 키보드 이렇게 하고요. 얘도 이제 타공판인데 <laughs> 이건 클램프 형식이에요. 공간 분리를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거 조여가지고 하는 거여서 탈부착도 엄청 쉽거든요. 근데 또 뭐 이게 안 단단하지도 않아요. 자주 쓰는 문구류 같은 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굿즈 뭐 이런 거 자석으로 붙여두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또 앞뒤로 쓸 수 있어요. 여기 침대에서 제가 앉아서 사용을 할 때는 뭐 에어컨이나 무드등 리모컨 같은 거 여기다가 넣어서 사용하고, 컵홀더가 있어가지고 커피 같은 거 마시면서 여기서 TV 볼 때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가 선 정리가 잘 되어 있지는 않은데 이게 책상에 자꾸 이게 선이 막 이렇게 내려갔다가 막 이러는 게 너무 짜증나서 이렇게 자석형으로 쉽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쿠팡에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아, 여기 하나 더 설명드릴 게 있구나. 그 책 같은 거 수납해두는 곳이에요. 책이 아예 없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 사면으로 다 넣을 수 있어요. 그냥 정사각형 부피만 너비만 차지를 하니까 되게 또 적합한 거예요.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슥슥 돌리면은 책 꺼내 쓸 수 있으니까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하실 분들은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맥세이프 그 거치대인데요. 똑같은 형태의 클램프가 두 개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여기 앉아서 춘봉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태블릿 설치해서 이런 식으로 보거나 저기는 그냥 누워서 보거나 이럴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좋은 게 그냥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서 밥 먹을 때도 그냥 이걸로 해서 볼 수 있거든요. 그냥 일할 때 듀얼 모니터처럼 쓸 수도 있고 이것도 매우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또 좋은 점이 저기에 지금 걸었을 때는 여기 구멍이 하나 더 있어요. 얘를 갖다가 빼서 여기에 꽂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로로 되어 있는 부분에도 클램프를 걸 수 있고 이렇게 가로로 된 부분에도 클램프를 연결을 할 수 있어서 다양한 부분에서 활용도가 높다. 이제 이쪽 공간 이렇게 침실부터 해가지고 여기에 선반 두 개를 두고 뭐 양말이라든지 아니면 전선이라든지 자주 손가는 것들은 여기다 모아두고 있고 여기에는 그냥 겉옷 위주로 좀 걸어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모니터를 TV처럼 보고 있고요. 침대 앉아서도 보고 <laughs> 여기서도 보고 이런 거 OST 틀어놓고 쪽으로 가보면 빨래통이자 수건 정리해서 두는 곳인데 여기가 화장실이어서 씻고 나와가지고 바로 바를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여기 위에 둬놓고 면봉이나 이런 것들도 수건은 맨 위에 있는 이 통에서 계속 정리를 하고 아래에 빨래 종류에 따라서 구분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다가 이것도 추천템 중 하나인데 이게 돌돌인데 엄청 긴 돌돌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닥을 카펫을 깔아놨다 보니까 자주 좀 밀어줘야 돼요. 자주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청소기를 돌리긴 하지만 청소기로 안 되는 것도 많다 생각해가지고 돌돌이를 무조건 밀어줘야 되거든요. 그냥 이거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청소하면은 엄청 편하더라고요. 청소를 하는 일이 그렇게 고달프지 않아졌다. 뭐 바를 때 봐야 되니까 이 거울 하나 이렇게 붙여뒀고 오른쪽 보면은 이제 제 침실 공간이면서 실내복 차림일 때는 그냥 여기 앉아서 이렇게 TV도 보고 하고 있는데 여기 위에 그 다이소에서 산 3,000원짜리 시계 하나 걸려있고 겨울 다 돼가니까 에어컨도 저렇게 씌워뒀고요. 여기 짱구 달력도 하나 걸어뒀고 오른쪽에 보면은 이거 그 너의 이름은 시폰 포스터인데 이것도 전집에서부터 있었어요. 엄청 인테리어 또 소품으로 활용도가 높아서 또 여기를 이렇게 펼치면 여기가 이렇게 휙휙 다 보이거든요. 조금 보이는 게 싫은 거예요. 또 너무 가려버리면 답답하니까 시폰 느낌의 포스터 사용해서 좀 예쁘게 가렸다. 여기가 채광이 <laughs> 엄청 좋아가지고 아침마다 막 눈뽕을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눈에 올려서 쓰는 안대고 얘는 그 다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안대거든요. 바세린이나 이거 인공눈물 같은 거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브 인형 같은 거 위에 좀 올려두고 있고요. 평상시에 제가 이제 잘 때는 누워가지고 태블릿을 보면서 잠들고 너무 좋아요. 가로 세로 교체하기도 너무 좋고 아, 이 스피커가 하나 있는데 마샬 스피커인데 얘를 저 모니터랑 연결을 해뒀어요. 저 모니터가 비싼 건 아니어서 다 괜찮은데 가성비 되게 좋은데 음질이 안 좋거든요. 그래서 블루투스로 쟤랑 얘를 연결을 해둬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노래가 여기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은 진짜 뭐 보여드릴 게 없기는 한데 화장실 들어와 보면은 다 제가 좀 사서 붙여놓은 것들인데 얘만 빼고 다 붙여놨거든요. 칫솔 걸이고 여기 위에다가 치약이나 빗 같은 거 올려둘 수 있고, 얘는 뭐냐면 그 핸드폰을 가끔 샤워하면서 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다가 핸드폰 넣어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터치도 엄청 잘 되거든요. 그냥 이 위로. 지금 여기 이 샴푸랑 바디워시 수납함. 이게 바닥이 이게 물 빠짐이 안 되면 물때가 너무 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꼴 보기 싫어가지고 이번에 이런 식으로 바꿔버렸고, 근데 검은색 스틸 소재가 살짝 깔끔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저 화장실에서 청소도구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의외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양치컵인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되어 있어서 살짝 유니크한 느낌으로 해서 말릴 수 있다. 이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안에 있는 물이 안 마르고, 이렇게 하자니 여기가 입 닦는 부분인데 너무 찝찝하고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은데 사실 그냥 신기해가지고 사봤어요. 뭐 화장실은 뭐 크게 보여드릴 거는 없으니까 뭐 집이 좁기는 한데 최대한 꾸미면서 살려고 좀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냥 살면서 불편한 거는 이제 좀 다 해치웠던 것 같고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같은 거 있으시다면 이 댓글 사용해서 해주시면 제가 가능한 선 안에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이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